네, 안녕하세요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파마리서치 보면은 최근에 개인들이 천이백오십억 한 달 동안 샀고요. 기관이 천억 정도 매수가 됐습니다. 예, 이렇게 매수 수급이 좋은 걸 보실 수 있죠. 그럼 이게 다 저점으로 들어오는 매수들이에요. 이게 올해 한 팔월 달부터 한 십이월 달까지 쭉 빠졌고요. 그리고 사십, 사십사만 원 지금 가격 되는데 한 오십만 원에서 사십사만 원까지 빠졌다가 어, 다시 상승하게 되면은 한 오십만 원, 육십만 원, 칠십만 원까지 어, 계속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, 제가 사십만 원대에 많이 매수하시라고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, 파마리서치가 일단 재무구조가 너무 좋아요. 오늘 영업이익이 한 이천억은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그 정도로 돈을 잘 버는 바이오 회사입니다. 시총은 반면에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. 예, 사조 정도면은 아주 높은 것도 아닙니다. 그리고 또 저점 매수하기 좋은 게 한국콜마랑 코스맥스 있어요. 그리고 이 두 종목은 좀 약간 이제 유월 달부터 시작해서 낙폭, 육 개월 동안 낙폭을 했어요. 코스맥스도 마찬가지고요. 두 종목 같이 갈 종목이고, 수급도 최근에 외국인들이 좀 사고 있고, 한국콜마는 개인들이 좀 받쳐주고 있어요. 요 세 종목은 제가 뭐, 뭐 이런 말 하면은 <clears throat> 좀, 어, 함부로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, 어, 절대 손해 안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입니다. 코스맥스랑 한국콜마 그리고 파마리서치까지. 네, 제가 문자로 추천드렸었던 그런 종목들입니다. 예, 제가 여기도 써왔었는데 한국콜마 코스맥스 썼고요. 그리고 여기 또 있죠. 예, 파마리서치 여기 있죠. 예, 세 종목은 저점 매수로 한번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거니까, 예, 한번 자세하게, 네, 올해 아무튼 이십오 년 초에도 제가 반도체부터 엔터주까지 조선 방산까지도 언급 여러 번 했었는데, 올해 또 제가 올해 전망을 말씀드립니다. 어, 어쨌든 문자 하나씩 넣어주시면은 제가 또 이제 전망 위주로, 주도주 위주로 제가 계속해서 문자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, 제가 너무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이제 코스닥 소형주들은 이제 뭐 참 망하는 회사 많아요. 이천 개 넘게. 지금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거는 백 개도 안 돼요. 그만큼 옥석 가리기를 해서 이제 분석을 하는 거니까 다 좋은 전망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. 예. 예, 일단 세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